자, 볼게요. 자, 이차 함수가 있어. 얘기했듯이. 아까 이제 그 이런 것들이야. 얘 플러스 일이라는 게 이렇게 있어. 이걸 갖다 우리는 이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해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한눈에 바로 뭐는 할 수 없냐면 꼭지점 좌표를 못 구해요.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꿀 거예요. 이러한 형태로 바꾼다는 거예요. Y equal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바꿀 거예요. 이렇게 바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바꾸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이 차 방정식에 이 차 방정식 할 때 완전 제곱꼴로 변형하는 방법을 알아둬야 된다는 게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자, 볼게요. 즉 완전 제곱꼴로 변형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완전 제곱을 만드는 거야. 자, 일단 얘는 생각하지 마. 뭐가 와야지 완전 제곱이 되나 생각해요. 뭐가 와야? 사집, 반의 제곱. 항상 이것만 기억하면 돼. 반의 제곱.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반의 제곱. 반의 제곱이라는 것은 뭐냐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서 제곱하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제곱하라는 뜻이야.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됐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완전 제곱은 이거야, 이거. 봐봐. A제곱 플러스, 여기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런 형태로 바꾸려면, 이런 형태로 바꾸려면, 잘 봐요. 얘는 뭐의 제곱이요? A의 제곱이지. 그죠? 근데 얘는 B의 제곱이지. 그런데 요 가운데 보세요. A를 제외한, 여기 X를 제외한 요놈, 요놈, 요놈을 이비가 남지, 이비가. 그러면 얘를 이로 나눠서 그거의 제곱이 되면 여기가 이렇게 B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의 제곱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꾸. 그런데 이거는 요 계수가 항상 일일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일 때 반의 제곱, 반의 제곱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했죠? 그러면 반의 제곱 사야. 이게 제곱이니까. 그러면 한 번 더 했지. 한 번 빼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원래 있던 갖다 써놓으면 돼요, 이렇게. 얘는 완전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도움을 준 거야. 사를 더하고 빼고면 이 식이 변했어, 안 변했어? 변하진 않았죠, 그지? 값이 안 변했잖아, 그지? 자, 이제 만들어졌어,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계산하면 돼요. 어, 이렇게. 자, 보세요. 그럼 꼭지점 좌표가 얼마입니까? 이 마이너스. 이렇게 표준형으로 변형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일이 아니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일이 아니면 일이 아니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는 신경 쓰지 마세요. 얘는. 어차피 두 개 가지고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로 묶는 거예요. 무조건. 이렇게. 그럼 여기까지 묶어요. 이렇게. 사 엑스 이렇게. 이렇게 묶어요.
이해가죠? 여기까지도. 그러면 요 안에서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돼요. 또 뭐가 돼야 돼? 불러봐. 얼마? 사. 한 번 더하고 빼고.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자, 얘는 이제 완전 제곱이 됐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됐어. 잘 봐요. 얘가 도움을 줬어. 얘가 이제 괄호 밖으로 나와야 돼요. 그냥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이가 곱해진 거니까 사실 이 사는 팔인 거야. 팔 원래는. 얘도 얼마인 거예요? 마이너스 팔. 곱해서 나와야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저는 이해 갔어? 어. 따라서 이 괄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그럼 꼭지점 좌표가 얼마예요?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갔죠? 자, 첫 번째. 아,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꿀 때는 완전 제곱꼴로 변형하면 되는구나. 그럼 우리는, 우리는 반의 제곱만 기억하면 돼요. 반의 제곱만 기억하면 다 만들 수 있어요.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됐냐? 그래서 이제 봐봐. 그러면 하나 더. 얘가 있어. 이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정확히. 정확히 그려볼 거야. 자, 너희들 꼭지점의 좌표 한번 구해보자. 시작. 이건 나는 이제 아, 암산으로 되거든. <laughs> 이거 마이너스 구예요. 너, 너희들 한번 해봐. 아, 요거, 이건 제외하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했으니까 플러스 사는 완전 제곱에 도움을 줬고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돼야 돼요. <laughs> 알았지? 이렇게 됐어. 자, 꼭지점 좌표는 몇 사분면에 있어요? 꼭지점 좌표가 뭐야? 이, 얼마? 마이너스 구. 그래프 그릴 거야? 잘 봐야 돼. 이제 지금부터 설명. 졸지 말고 잘 들어야 돼요. 졸지 말고 잘 들어야 돼요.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릴 거야. 아래로 볼록이요? 위로 볼록이요? 어, 아래로 볼록. 꼭지점이 여기야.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자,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이제 설명 잘 들어야 돼요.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그렸더니 Y축과 만나는 점도 생겼고 X축과 만나는 점도 생겼어요. Y축과 만나는 점은 뭐라고 불러요? Y절편. Y절편 어떻게 구해요? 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 영 집어넣어도 되고 여기다 이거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 집어넣으면 얼마? X에다 뭐 집어넣으면? 어, 마이너스 오예요. 됐죠, 여기. 얘는 뭐라고 불러? 얘는 X절편이지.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그렇지. 자, 여기서 꼭 기억해. Y에다 내가 영 집어넣어 볼게. 뭐가 되나? 이렇게 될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어? 뭐, 뭐 풀으라는 얘기야? 이 차 방정식을 풀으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다 이해가냐? 이 차 방정식 풀으라는 얘기야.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하면 되는 거고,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쓰면 되는 거고. 됐죠? 그럼 x는 얼마? 오 또는 얼마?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오예요. 끝! 이러면 그래프가 완성된 겁니다. 꼭지점의 좌표 구했죠? X절편 구했죠? Y절편 구했죠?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려내는 거예요. 됐죠? 그런데 봐봐. 근데 하나 더 할 거예요. Y는 이번에 내가 이렇게 쓸 거야. X제곱 음, 마이너스 이 엑스 여기다 플러스 육이라는 걸 이렇게 써볼 거야. 플러스 육이라는 걸 써볼 거야. 자, 또 꼭지점의 좌표. 자, 내일 암산해보자. <laughs> 자, 한번, 한번 생각해봐. 그렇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가 됐죠? 어? 어, 어떻게 저렇게 금방 알았지? 채원이 지금, 오이씨, 저, 저, 씨. 야, 얘를 제외하고 반의 제곱 이를 더했지. 이를 뺐지. 그 플러스 일은 얘에 들어갔고 마이너스 일 했기 때문에 오가 된 거야. 이렇게. 아, 이게 직접 몇 번 해보면 돼. 알았지? 지금 머릿속에 이거 안 된다고 내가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야. 알았냐? 안 된다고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야. 알았죠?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수단이 되면 된다는 뜻이야. 근데 빨리 한 거지. 자, 됐어요. 그럼 꼭, 자, 또 그래프 그려볼 거야. 또 그래프 한번 그려본다. 그래프 그려볼 거야. 꼭지좌표는 일, 오예요. 자, 일, 오. 아래로 위로. 아래로. Y절편은 뭐예요? 어, 주보로 봐봐. 육. 여기를 지나야 돼. 육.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죠? 어? X축과 맞나 안 맞나? 안 맞나요? X, 아까 우리가 어, X절편을 어떻게 구하라고 했어 내가? Y는 영. 자, 볼게요. 영 집어넣을 거야. 그럼 뭐를 풀어야 돼? 이 차? 어? 얘는 실근이 없어요. 그래서 못 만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뭔 얘기인지? 실근이 없기 때문에 못 만나는 겁니다. 얘가. 이런 거예요. 됐죠? 뭔 얘기인지? 결국은 X축과 만나려면 얘가 영일 때 이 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풀었을 때 실근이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도? 됐지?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라는 걸 해볼 거예요. 자, y절편만을, y절편은 얼마이지? 암산은 얼마? y절편. 얼마? y절편 얼마야? y절편. 아, 꼭 꼭지좌표 구하지 마. y절편. 아, 집어넣으면 얼마야? 구잖아요. 영, 영, 영 집어넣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구. 아, 영, 영 집어넣으면 영인데 구, 구. y절편 구야? 됐지? 완전 제곱으로 바꾸면 얘네. 꼭지점 좌표가 뭐예요?
삼, 영. 여기 삼, 영 이렇게 된 거예요. 잘 봐요. 여기는 구예요. 그러면 이건 x절편도 얼마예요? x절편도 삼이지. 왜? y가 영일 때 x의 값 삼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보면, 그래프를 보면 이제 너희들이 이 원리를 이해, 이해를 하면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그렸어요. 내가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렸다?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 얘의 그래프가 얘라고 해보세요. 얘라고 해보세요. 잘 봐요. 얘야. 얘 그래프가 얘야. A의 부호는 뭐예요? 당연히 A의 부호는 마이너스예요. 그죠? 그 다음 C의 부호는 뭐예요? C의 부호는 마이너스예요. 왜? 영, 영 집어넣으면 그게 Y절편이니까 마이너스예요. 됐죠? 그 다음 X축과 만났냐 안 만났냐? 안 만났어요. X축과 안 만났어. 얘가 영인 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실 있다 없다? 얘 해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못 만난 거예요. 요까지도 됐죠? 자, A는 너희들 마이너스라는 걸 알았어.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C, 아, 요놈 마이너스라는 걸 알았어. 근데 B는 어떻게 찾느냐? B는. 잘 보세요. B는. B는. 나는 아니니까. 얘를 완전제곱으로 변형하면 여기가 완전제곱으로 바꾸면 문자로 그대로 쓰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럼 꼭지점의 X좌표가 뭐냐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돼요. 이렇게. 외우지는 마. 알았냐? 요 원리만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꼭지점의 X좌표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죠. 자, 플러스야 분명히? 그럼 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야. 근데 얘가 플러스가 되려면 A하고 B를, B의 부호가 서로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달라야 돼요? A랑 B랑 부호가 달라야 될까? 자, 얘의 꼭지점 좌표는 얘야, 얘. 근데 얘가 양수가 돼야 돼요. 그죠? 그럼 얘가 음수가 돼야 되잖아. 그지? 음수. 그죠? 그러니까 A와 B의 부호는 서로 어때야 돼요? 달라야 돼요. 요까지 알아, 알아들었냐? 그렇구나. 잘 봐요. 이 B의 부호는 A에 따라서 결정을 해요. 꼭지점이 양수, X좌표가 요쪽, 요쪽에 있으면, Y축 요쪽에 있으면 A하고 B하고 부호는 서로 반대여야 돼. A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는 플러스가 돼야 돼. 되냐? 그럼 반대로 요쪽에 있으면, 요쪽에 있으면 A와 B의 부호가 서로 어때야 되냐면 같아야 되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럼 A, B, C 부호 찾는 거는 바로 이렇게 찾는 거예요. 됐어요? A는 아래로냐 위로냐를 가지고 찾는 거고, C는 Y절편 가지고 찾는 거고, B는 꼭지점의 X좌표가 Y축으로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느냐 왼쪽에 있느냐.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는 꼭지점의 X좌표가 플러스란 얘기고. 됐어요? 이건 왼쪽에 있다는 얘기니까. 맑게 알아들었어요? 됐습니까?
자, 볼게요. 얘의 그래프에 꼭지점에 잡혀. 어, 얘를 뭐로 바꿔야 돼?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그러면 어, 얘는 신경 쓰지 말라고 그랬어. 요거 두 놈. 두 놈 가지고 만드는 거야. 근데 어, 여기가 마이너스네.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야 돼. 이렇게. 그럼 x제곱 여기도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얼마? 사 엑스가 돼요. 그대로 쓴 거예요. 이렇게. 요 두 놈만 묶어서. 마이너스로 묶어줘야 돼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이제 안에서 완전제곱 만드는 거야. 뭐가 왜 완전제곱이 돼? 반의 제곱 얼마? 사. 더했으면 빼주고요. 이렇게. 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완전제곱이야. 완전제곱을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이. 얘는 이제 도움을, 도움 역할을 다 했어. 이제 밖으로 나와야 돼. 채원아 얼마가 나와야 돼요, 얘가? 채원아 얼마 나와야 된다고? 밖으로 나올 때. 얘가. 어, 플러스 사가 돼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사가 돼서 나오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 있으니까 플러스 얼마? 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됐습니까? 이, 이. 축의 방정식은 별도로 구하는 게 아니에요. 얘를 보면 되는 거예요. x는 이 끝났죠. 이렇게. 됐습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얘의 그래프는 이 차함수 얘의 그래프를 어떻게 이동해야, 평행 이동해야 얘가 되느냐. 이런 거야. 잘 보세요. 평행 이동하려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요, 요게 맞춰줘야 돼요. 요 개수는 똑같아야 돼요. 됐죠? 그럼 너희들은 이렇게 따져요. 고민하지 말고 얘는 꼭지점 좌표가 얼마야? 영, 영. 이거 꼭지점 좌표 구하면 볼 거야. 자, 암산해 볼 거야. 또 역시 암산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아, 요거 보면 완전제곱이 눈에 보일 거야. 이를 더하고 뺐어. 얼마? 시작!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얼마? 플러스 사. 그렇죠. 이렇게 되죠. 채원이 이제 다 들어와? 머릿속에? 꼭지점 좌표가 얼마예요? 일, 사. 보세요. 그러면 얘는 얘의 그래프를 꼭지점을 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꼭지점 가지고. 영, 영이 꼭지점이 이렇게 됐어요. x축으로 얼마만큼? 아니, 이, 얘가 얘의 그래프를 이동한 거래. 얘의 그래프를 이동해서 얘를 만드는 게 아니라 얘의 그래프를 이동해서 얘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채원아, 문제가. 이거 봐. 얘의 그래프는 얘가 주어요. 얘 그래프, 이거 국어 시간이에요. 얘의 그래프는 얘를 이동해서 만들었다 이런 뜻이야. 이해가냐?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예요? 이렇게 간 거예요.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두 개 더 하래요. 이렇게. 됐습니까? 자, 볼게요. 어? 이 차함수 얘가, 여기 봐봐. 문제 읽어볼게. 어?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 뭘 구하라는 얘기야? x?
아까 x절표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요? y에다 영 집어넣으면 몇 차 방정식 풀란 얘기다? 이 차 방정식 풀라는 거야. 이 차 방정식 이거. 이거 이 차 방정식 풀라는 거야, 이거. 이거 이 차 방정식 풀라는 거야. 이거 봐. y가 영일 때의 x의 값, 이 차 방정식 풀라는 거야. 이거 얼마 이거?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네. x는 뭐 또는 뭐야? 시작. 일 또는 얼마? 마이너스 얼마? 육. 됐죠? a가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육. 둘 중에 하나니까 상관없어요. 어차피 더할 거니까. 얘는 뭐 구하래? y축과 만나는 점. 아, 이건 y축과 만나는 점 당연히 얼마야? 영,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얼마? 육. c는 마이너스 육. 됐어요? 그래서 세 개를 더하래. 야랑, 자랑, 자랑. 얼마요? 마이너스 십일. 자, 일반형 또 꼭지점 좌표부터 구할 거야. 자, 또 한번 해보자. 자, 어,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과. 자, 얼마야? 시작. x. 요게 이제 플러스니까 플러스 일의 제곱. 그죠? 얼마 올까? 오케이. 꼭지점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에요. 틀렸네. 됐죠? 어, 이거 무조건 틀렸죠? 위로 볼록이 뭐예요? 됐어요? 그 다음, 그럼 얘의 그래프를 그리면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래로 볼록 x절편은, 아니 y절편은 영, 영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해갔죠? 이렇게 된 거야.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보다 x가 클 때, 즉 이쪽이네, 이쪽. x가 증가하면 y도 어떻게 돼요? 증가하죠. 얘는 맞는 거, 그래서. 네. 됐죠? 축의 방정식 뭐 말도 안 되고 이건 볼 것도 없는 거고. 됐냐? 그 다음 얘의 그래프, 얘의 꼭지점 좌표가 얼마야? 얘는 영, 영. 얘를 x 얼마만큼 이동해야 얘가 돼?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그래서 틀린 거. 이해갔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A 부호 뭐야? 다 같이 금방 금방 탁 찾아. A 부호 뭐? 어, 아래로 볼록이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됐어요? 그 다음 C도 금방 찾아. C도. C. 요가 C죠? 마이너스 됐죠? B는 꼭지점이 여기에 있대. Y축 요쪽에 있어. 그러면 A와 B의 부호는 서로 어떤 거다? 반대요. 반대. 그런데 A가 플러스요. 그럼 B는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찾으라는 이런 얘기예요. 됐어요? A가 플러스, 얘가 플러스. 하나 위에다 써볼게요. 얘는 플러스. C는 마이너스래. B도, 야, 이거 봐봐. 자, 이렇게 돼 있어. 사 번, 오 번 찾으면 디비. 사 번, 오 번 찾으면 디비.
그러니까 플러스인데 아래로 위로 볼록 찾으면 큰일 나니까 일단 사 번, 오 번은 말도 안 되는 거고. 그 다음 요 C. 요 C가 뭐예요? 영, 영 집어넣으면 바로 Y값이잖아. Y절편. X축 밑에서 만나야 돼. 마이너스에서. 이건 무조건 안 돼. 후보 탈락. 얘네들은 일찌감치 탈락. 둘 중에 하나야. 됐어요? 그럼 요거 보고. 자, 꼭지점이 요쪽에 있어. 그러면 A와 B의 부호가 같아야 돼. 요쪽에서 A의 B의 부호가 서로 달라야 돼. 그럼 같다라고 했으니까 몇 번 답은? 일 번 이렇게 찾는 거예요. 됐습니까?